젊음을 지키는 비밀, 피부 노화 방지 화장품의 모든 것. 피부 노화 방지 화장품, 정말 효과 있을까? 피부 노화 방지 화장품은 주름과 노화 징후를 줄이기 위해 고안된 제품으로 보통 레티놀, 비타민씨, 히알루론산, 펩타이드 같은 활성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피부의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고 수분을 유지하여 피부 탄력을 개선한다고 해요. 피부 보호와 재생을 돕는 항산화제와 자외선 차단 성분도 포함되어 있기도 해서 피부 타입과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꾸준한 사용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나이, 환경적 요인, 유전적 요인 등 다양한 요소가 피부 노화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전반적인 피부 관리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집에서 손쉽게 셀프 케어하는 방법, 론지 리페어 스킨백 캡슐 크림입니다. 이렇게 알갱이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이 캡슐 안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풀러린, 천연보습 성분이 다양 함유, 미백 효능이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함유, 주름 개선 효능이 있는 아데노신이 들어있어요. 풀러린이란 천구백구십육 년에 노벨화학상을 수상한 성분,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진 물질이라고 해서 더 믿음이 갔어요. 이 이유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효과가 비타민보다 무려 백칠십이 배나 많다고 해요. 피부 노화 방지 화장품 론지 리페어 스킨백 캡슐 크림 추천드릴게요. 저는 정말 손쉽게 홈 케어를 하면서 각질 가득한 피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